콩콩콩콩콩 준콩. 네. 안녕하십니까 콩악씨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말이죠, 아 정말 이거 솔직히 진짜 이거는 오늘 같은 날은 이 나의 터닝메카드 달력에 기재를 해야 될 만큼 진짜 엄청나게 기념비적인 날이 될 거예요. 왜냐면은 음 맞아요, 오늘은 제가 염색을 하러 가기 때문이죠. 그동안 입시 때문에 막 이렇게 면접도 보러 다니고 그래야 돼가지고 여태까지 염색이나 머리에 뭐 이렇게 하지 못했는데 이제 입시가 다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 미용실에 가가지고 염색을 조져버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와, 근데 눈이 왔네? 이게 뭐, 이게 뭐, 이게 뭐야 이게. 염색을 하려면 머리에 뭐 바르거나 뭐 그런 뭐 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머리가 엉망진창 망창이니까. 아, 저 곧 있으면 냉동인간 될 필인데 이거 아, 너무 어 뭐야 여러분들 제 버스가 오고 있습니다. 아 추워. 아 추워. 아 여러분들 드디어 왔어요. <laughs> 여러분들 저는 오늘 강남 학동에 있는 더 레드카펫이라는 곳에서 머리를 받으려고 합니다. 레이 yes yes. 그 올 때 전화해. 눈사람. 이야 들어가 볼까요? 저거 레페리 크리. 네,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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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같아가지고 못 찾았어요.
그렇긴 했는데.
여러분들 전 이제 <laughs> 가운으로 갈아입었답니다. 너무 이쁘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무슨 색깔 하고 싶은데?
아, 저 약간 이런 색 하고 싶어요.
그리고 블루빛이 돌게.
네. 아, 네, 제가
그쵸? 아, 보니까 고등학생이더라고.
아, 설렌다. 아, 저거 진짜 불인가 저거? 진짜 불인가? 아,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laughs> 아, 당연하죠.
예쁘게 잘 뽀샵 해주세요.
지금 되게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laughs>
우와, 살면서 처음 탈색하고 있어요.
두피 따가울 수도 있어요.
많이 많이 아파요?
사람마다 좀 다른데, 에 그냥 느껴봐.
네. 아, 그, 괜찮죠? <laughs>
<laughs> 고삼이면 구구년생이에요?
네. 네, 지금 구구. 머리가 팥뿌리 같아. <laughs> 머리가 화끈화끈거려.
진짜?
<laughs> 네. 오, 아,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뜨끈뜨끈. 오. 빙글빙글 돌아가는 기계 안에서 구워지고 있습니다. 선생님, 저 지금 노래지고 있나요?
네.
<laughs> 아, 진짜.
아, 보여요?
저기 너무 이뻤어요. 그 눈사람 있는 곳.
아니, 어제 만들었어.
아, 그래요? 아, 만드신 거예요?
응. 어제. 예.
아, 만드신 거였어요?
어, 그치?
<laughs> 허거댕.
이거보다 더 노래져요.
아, 정말요? 저 이렇게 샛노란색 처음이에요. 첫 번째 탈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신기하다. 점점 첫사연이 돼가요. 이거 얼마 정도 걸려요, 시술? 총 시간?
총 세 시간, 세 시간 반?
네.
넉넉 잡아 네 시간? <laughs> 여유롭게.
아, <laughs> 아.
두피 괜찮으세요?
네, 아직까지는 견딜.
너무 아프신 말씀하세요.
네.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없어. 그냥 위로 정도.
<laughs> 아, 설렌다.
탈색 몇 번 한대?
두 번. 아.
와. 아, 네, 제 준강이지. 준 리버예요, 이 친구는.
한 번에 되게 노란데?
어. <laughs> 나 이색할 거거든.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와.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아, 아 이거 아니, 이거 아니고.
아, 이거 아니고?
이거 불독이야 저거? 집에 가져갈까? 아, 예. <laughs> 인테리어가 너무 이뻐요. 와, 세상, 세상 마상. 어.
어, 이거 이쁘다 이거.
요, 아이리.
바로 오자마자.
볼쪽이 이 자식아. 여러분 점점 양아치 준콩이 돼가고 있어요. Hi hi. Hi hi. 사진 사진.
우와.
십오 분 정도 더 기다리고 이제 두 번째 탈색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와, 존나 멋있다. 표정 되게 좋아 보인다. <laughs> 표정이 굉장히 행복한 표정이야.
아, 시원. 약간
지금 염색을 하고 있는데 영준이가 어떻게 어떤 영준이가 염색을 하고 있는데 영준이에게 한마디.
응? 파이팅!
야,
하시는 분들도 많이 하셔서 어, 되게 약간 다슈 같은 데서 많이 해주세요. 약간.
어, 너, 너 닮은 것 같아.
와우. 와, 이 색도 이쁜데요?
응?
아니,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 탈색, 와, 대박. 탈, 탈, 와, 탈색, 탈색, 탈색이 됐네? 와, 대박. 진짜 너무 신기해. 어떡하죠? 와, 어, 이거 머리색 좀 봐요. <laughs> 살면서 이런 색 처음이야.
이런 말 해도 될라나 모르겠는데 너무 귀엽다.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이제 두 번째 탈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오도록 할게요. 어떻게 관리해주면 이제 머리가 안 상하고 색이 오래 갈까요?
<laughs> 더 상하지 않게 집에서도 약간 컬러 샴푸나 이런 거 써, 써주면은 유지도 좀 오래되고 트리트먼트도 좀 해주고.
네. 음. 음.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마음가짐을 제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씨. 세영 실장님이시죠? 실장 디자이너 선생님?
네, 그냥 세워서 하면 돼.
아, 세영쌤 인스타 계정에 여러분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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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로우 해주세요. 알았죠? 태그해도 되나요?
아, 벌써 올렸어요?
아, 네. <laughs> 아까 염색, 염색하기 전에 약간 이런 거울샷 한 번씩은 찍어줘야죠. 저 돌아다녀도 되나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전 이제 두 번째 탈색약까지 다 발랐고요. 더 병아리가 될 예정입니다. 어, 시아준수 씨도 여기서 받으셨나봐요. 아, 나 이거 뮤지컬 되게 좋아하는데. 어, 여러분들 미용실에 카페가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뺑. 노래진다, 노래진다.
뭘 그렇게 집중해?
네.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뭐가 뭐?
야, 이제 이제 날 그냥 허해.
<laughs> 허예 그냥. 어, 혹시 공유 씨 아니세요?
지금 안 보여, 이거? 여기 안 보여?
아, 미안. 나 나 나 나 나 도깨비 신부가 아닌가 봐.
했다가 이제.
와, 세상에 나 레몬 됐어요. 이제 염색 들어가나요?
네.
와우. 와, 대박. 와, 진짜 신기하다. 진짜 나 이제, 이제 색깔 입히고 있어요, 여러분.
도널드 트럼프 같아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짱구 닮았다.
와, 불고기.
불고기 로드. 어.
불고기.
그거 그거 너무 너무 느낌이 비슷해가지고.
살짝 그 불고기 딱 먹, 먹는 장면? 다른 색으로 탈색 안 하고 그냥 할 수 있겠죠? 아, 오. 머리색이 벌써 어두워지고 있어. 아, 이게 뭐야? 산타 할아버지? 와우. 할아버지 준콩. 이제 뭐 하는 거예요? 머리가 파래졌어요.
<laughs> 공손한 두 손. <laughs> 어, 머리색 진짜 이쁘다.
어? 진짜로?
오, 우와.
진짜로 진짜로? 눈이 안 좋아.
댐.
네! 네!
야.
와.
아이돌.
와, 어떻게 이러지? 색깔이 너무 예뻐요.
어, 좀 밝아졌죠?
네, 진짜 밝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세영씨 너무 감사합니다. 와, 와우. 이거 김영준 맞아 이거? 이거 김, 김영준 맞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데뷔하는 아이돌이신가봐요.
와, 이거 색깔 봐요.
여러분은 지금 준콩의 화장법을 보고 계십니다.
자, 나가자 이제.
어, 입술 안 바르시나요?
아, 입술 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갑시다.
아이 부끄러워. 아이 몰라.
와. 와, 머리 색깔 진짜 이쁘다 지금.
어떡하냐, 나 어떡하지?
진짜 이뻐. 야, 진짜 이쁘다.
<laughs> 와, 야, 이 정도라고 지금?
와, 연예인이다, 연예인. 와, 연예인이다. 어, 엄청 장난 아니야.
지금 엄청 맑아? 나 평생 소원인 탈색이랑 파란 머리 이제 저 이제 소원 풀었습니다. 세영 디자이너 선생님한테 시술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아, 무슨 칠십의 V야.
씨티비에 V 한번 해주자.
아, 근데 저는 지금 아직도 아직도 제 머리 색깔이 네! 준콩스의 생애 첫 탈색 그리고 생애 첫 특이한 머리를 해버렸고요. 나 아직도 이거 꿈만 같아. 오늘 지금 자고 일어나면 다시 검은 머리 돼 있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이 혼또 엄청나게 튀어버리는 머리를 하고 가로수길을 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쭉 가서.
우리 나무들이 추워서 옷을 입었네요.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어이구 준광이 귀여워. 어이구 아유.
어, 잠깐만. 이거 영준이 머리 색깔 아니에요?
아, 아, 아.
이거 영준이 머리 색깔 아니에요?
저희는 이제 차돌박이를 먹으러 왔고요. 빼요. 먹어도 되는 거지?
아 그러면
아, 아, 예. 아, 팔, 팔, 아, 예.
팔 들고 계시죠? 아, 예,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요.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요. 오늘 촬영 도와주셔서 감사했고요. 아, 아무튼, 아, 근데 아직도 새롭다. 이게 내 머리라니 말도 안 돼. 저희는 이만 후식을 하고 집을 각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공학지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바이바이.
잠깐만.
Old MacDonald.